오, 여기 물레방아입니다. 물레방아. 근데 물레방아인데 안 돌아, 씨. 물레 되게 유명한 건데 안 도네. 유명한 거. 물이 부족한가? 이야. 보이십니까? 낙석주의. 이야.
와, 물이 엄청난 양이네요.
이런 너무 잠가시. 와.
와,
이런 거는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야죠.
그래야죠.
네, 장난 아니네.
어느 구멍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아씨, 그러게. 궁금합니다. 궁금해.
와, 일단 안전하게 어떤 구멍에서 어떻게 물이 흐르고 있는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시죠.
자, 슈트 입으러 고!
고고!
보시면 가시 같은 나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밑에서 물이 엄청나게 올라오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 구멍이 얼마나 큰지 알 수가 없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가는 것도 정말 위험해요. 이 돌들이 한번 밟으면 다 무너져 내려와요. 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군데에서 올라오는데 일단 정관사님이 먼저 마스크를 쓰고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정관사님, 안전하게 US Navy SEAL만의 방식으로 어떻게 사물을 관찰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오, 너무 가까운데? 오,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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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까지 왔어요. 오, 오,
우와.
어떻습니까?
와. 와, 추워. <laughs> 글러브를 끼고 왔어야 돼, 씨. 와, 장난 아니야.
밑에 구멍은 어떻습니까?
것 같아.
에?
이게 수경에 막 벗겨질 정도니까.
아, 진짜요?
와, 와, 이게 장난 아니네.
아, 뭐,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중간에 이게 무너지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괜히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 같은데 건드려갖고 무너지면 안 되니까.
아,
와,
그러면
얼음골이다, 얼음골.
이거를 돌을 다 치우면 치울수록 넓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다 치우면 넓어지긴 하겠네, 진짜.
아,
와.
생물들은 없겠죠?
에?
생물들, 물고기들.
생물들은 안 보여. 여기 썰, 완전 뭐 장난 아니네. 어떻게 머물러 있을 수가 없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물이 나올 수가 있어?
와. 그러니까.
와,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고도차가 있으니까 여기서 제일 빵빵한 쪽으로 이제 흘러나가는 거겠죠? 낮은 쪽에서 해갖고.
진짜 이게 저게 위에 있는 동굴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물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이쪽에도 동굴 속에 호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계속 흘러 나오니까. 와, 이 정도, 와, 이게 지금, 와.
저도
이 사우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광경이잖아요.
혹시 사우나 가고 싶으세요?
너무 춥네요, 여기. 아, 너무 추워.
아, 정말 진짜 이거 사우나 그 남탕 있죠? 남탕. 여탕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 사우나 가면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 와갖고 잠깐 잠깐 쉬었다 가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마사지도 하고. 와, 손이 씨 빨개 빨개.
아,
오, 너무 차고, 너무 차고.
뭐 이게 뭐 다리를 넣어보고 머리를 넣어보고 하고 머리를 넣어보고 허리를 넣어보고 하고 싶. 머리를 한번 넣어서 물구나무를 한번 서볼게요. 제가 보이는지 너무 궁금해서.
이야. <clears throat> 오. <laughs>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오, 물구나무 섰습니다. 뭐가 보였나요?
장난 아니야. 수압이 너무 세서
맨나트!
와,
조류 맨나트!
모르겠어요. 자, 와, 우리가 해양조사하는 이런 서해 조류보다는 훨씬 센 것 같아요.
12.8노트! 날파리가 엄청 많네. 어우, 씨.
아무튼 혹시 비슷한 이런 장소가 있거나 이 깊은 웅덩이에 물이 고여있는 수심위 체크가 필요한 데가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잠수다TV를 불러주시면 저희가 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깊고 돌이 계속 무너진다는 거죠. 치우면 치울수록 여기가 큰 웅덩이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는 궁금한 걸 풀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잠수다TV!